오늘은 파주 감악산에 왔는데, 예전에 감악산을 제가 법륜사, 그 다음에 출렁다리 통해서 왔었습니다. 근데 이 또 블로그에 보니까 뭐 최단 코스에서 감악산 약수터를 찍고 가면 뭐 거의 코앞에까지 간다 라는 얘기가 있길래 오늘 감악산에 올 일이 있어서 한번 들렀습니다. 근데 저도 놀란 게 요 바로 밑에 주차를 하고 올라오자마자 바로 전망대가 보입니다. 10분도 안 걸립니다. 아마 그 명산 인증하시는 분들께는 굉장한 꿀팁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내비게이션은 티맵을 활용하시는 게 좀 정확하더라고요. 티맵에 그 객현리 40-2번지 치면 정확하게 여기 산 코앞에까지 떨어집니다. 저도 카카오 하다가 조금 헤매가지고 티맵으로 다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정상 도착 1분 전입니다.